유쾌하면서 친근하지만 경기에서는 미친 승부욕을 가지고 있다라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토트넘의 새로운 리더십 스타일이 얼마나 효과적인지를 잘 보여주는 말이죠. 지난 7일에 열린 2023-2024 시즌 프리미어리그 8라운드에서 토트넘은 승격팀 루턴타운을 1대0으로 꺾었습니다. 이로써 토트넘은 아스날과 동점이지만 골득실과 다득점에서 앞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러한 성과는 분명 손흥민의 리더십이 큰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목해야 할 점은 토트넘의 리더십이 완전히 바뀌면서 팀 내 분위기가 어떻게 변했는지입니다. 지난 시즌까지 위고 요리스, 해리 케인, 에릭 다이어가 주장단을 구성했던 토트넘은 이번 시즌에 완전히 새로운 주장단을 선정했습니다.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손흥민을 주장으로, 로메로와 메디슨을 부주장으로 임명했죠. 이러한 변화가 얼마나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는지를 보면 손흥민은 원정 경기에서 팬들에게 동료들을 데리고 인사를 가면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또한 히샬리송 같은 부진하던 선수의 기를 살려주는 모습으로 최고의 리더라는 찬사를 받았습니다. 골드 기자는 토트넘은 새 주장단과 함께 변화된 라커룸 환경을 가지게 됐다. 단 라커룸에서 손흥민을 포함한 리더들은 두 가지 모습을 보인다라고 말했습니다. 그 두 가지 모습이란 놀 땐 놀고 경기에서는 무조건 이겨야 한다는 미친 승부욕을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리더십 스타일은 토트넘의 성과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손흥민과 로메로, 메디슨은 라커룸에서도 유쾌한 모습을 보이면서 경기에서는 이기고 싶어서 미쳐할 정도로 진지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리더들 덕분에 토트넘은 축구를 즐기면서도 경기에서는 승리욕에 불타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또한 경기 이후 손흥민은 경기 후 TNT 스포츠와의 인터뷰를 마치고 마이크를 살포시 내려놓는 모습이 현지에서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토트넘 팬 커뮤니티 스퍼스 웹에서도 이에 대해 손흥민은 최대한 겸손하게 행동하고 다른 사람들을 존중한다. 이런 자질들은 손흥민을 훌륭한 리더로 만든다라고 평가했습니다. 당시 손흥민은 인터뷰가 끝난 뒤 TNT 스포츠의 진행자인 리오 퍼디난드, 피터 크라우치, 린지 힙그레이브와 악수를 나눴습니다. 그리고는 마이크를 테이블 위에 살포시 내려놓았죠. 이는 마이크의 소리가 오디오에 담기지 않도록 배려하는 세심한 행동으로 추정됩니다. 스퍼스 웹은 이에 대해 이런 종류의 행동들은 몸에 배어있는 행동이다. 이는 아마도 손흥민의 성장 과정과 문화적 배경 때문일 것이다라고 분석했습니다. 손흥민이 한국에서 자라고 어린 시절을 보냈기 때문에 이런 예의 바른 행동이 자연스럽게 나왔을 것이라고 봅니다. 한편으로는 손흥민은 TNT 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토트넘이 현재 1위를 달리고 있는 점에 대해 압박감을 즐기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선수들이 책임감을 갖고 경기에 임하는 덕에 지금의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고도 덧붙였죠. 손흥민의 리더십은 토트넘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다주고 있습니다.
그의 유쾌한 성격과 미친 승부욕은 팀 내 분위기를 활기차게 만들면서도 경기에서는 필요한 집중력과 승리욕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리더십은 토트넘이 앞으로 더 큰 성과를 이루기 위한 중요한 밑거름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